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작가가 이짝꿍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궁금하다.
박수!
와!
오늘 궁금한 작가 누굽니까?
카르발류 작가님입니다.
카르발류.
네.
앞에 또 좀 길죠?
그래서 뒤에만 <laughs> 얘기했어요.
<laughs> 주앙 바즈 드 카르발류, 그죠?
네.
아, 이게 포르투갈이요.
어느 나라 분이에요? 음.
네, 오십팔 년 개띠.
너무 티엠아이 아니에요?
<laughs> 어, 예, 예.
<laughs>
어, 그 유명한 오십팔 년 개띠로, 어, 오십팔 년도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로 꾸준하게, 음, 아마 이제 그 팔십칠 년부터 이제 활동을 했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리스본의 현대미술관하고 같이 작업도 하고, 어린이 그림책도 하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제 포르투갈, 스페인, 남미, 이탈리아까지 이렇게 라틴이라고 불리는 그 지역 언어권에서는 어, 굉장한 스타 작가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까르발류의 그림을 이제, 어, 그 해외 어린이 도서전에 가면은 여러 나라의 부스에 꾸며진 걸 볼 수 있어요.
음. 음.
이 까르발류의 그림으로 만든 굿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음.
이네스 실바라는 포르투갈인 에이전트, 일러스트레이터 에이전시가 있거든요. 어, 그 에이전트를 저희가 이제 볼로냐 도서전에서 만나게 되면서 그 친구가 소개해준 까르발류의 예, 첫 책이 이 아빠 아빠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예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 그림, 이 친구 그림을 보면 이 특징이 요 눈이에요, 눈. <laughs> 사람이나 동물이나 아주 땡그랗고 유머러스한 눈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까르발류의 캐릭터들은 어떤 작품에서 봐도 어, 이거 까르발류인데? 라는 걸 바로 알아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딱 보는 순간 푹 하면서 웃음이 터져 나오는, 어, 유머러스한 캐릭터를 가지고, 어, 다양한 작품 속에서 다양한 분위기로 작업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아빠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 같은 경우도 이게, 어, 포르투갈에서 처음 출간된 책이고 포르투갈 언어로 돼 있었으니까, 어, 제가 사실 무슨 내용인지 잘 몰랐어요.
음. 네.
예. 그림 보고 그 다음에 그 포르투갈 에이전트가 영어로, 포르투갈 사람들은 영어를 어떻게 하냐면 어, 따라라따 따라라따 이런 느낌으로 하거든요.
음.
<laughs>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어, 그 포르투갈 사람이 해주는 영어를, 어, 잘 알아듣는 것도, 어, 이렇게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만, 어, 그렇게 읽어주는 아빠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를 재밌게 듣고, 어, 제가 이 책을 한국에, 어, 처음 소개하게 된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네.
실제로 이제 이 책 안에 있는 캐릭터들이 너무너무 유머러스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몇 장면을 읽어드리자면,
아빠, 아빠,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세요.
음, 옛날 옛날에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악어가 살았어.
아니, 아니, 악어 말고 개 이야기 해주세요.
개 이야기는 모르는데.
아빠, 아빠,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세요.
음, 옛날 옛날에 몸이 너무너무 가려운 사자가 살았어.
아니, 아니, 사자 말고 개 이야기 해주세요.
어, 개 이야기는 잘 모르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은 얘기가 뭐 좀 심심한 듯 재밌는 듯 그렇잖아요.
네.
근데 결정적으로 뭐냐면 그림을 보면 웃겨요.
네.
네. 어, 까르발류가 탁월한 일러스트레이터라는 것이 어, 장면에 요소가 많지도 않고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캐릭터들이 동작을 하는데 그 자체가 웃기다.
네. 네.
어떤 느낌이냐면은 음, 황소자리가 개그하는 거랑 비슷해요. 어, 그게 뭐냐면요.
뭘까요?
예.
네.
근데 황소자리 개그는 뭐냐면 몸 개그예요.
<laughs>
황소자리는 말로 웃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몸으로 웃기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네.
근데 바로 이 까르발류의 캐릭터들이 어, 황소자리 개그를 한다.
음.
몸 개그를 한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 아빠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는 만약에 제가 이 책을 만들었으면 굉장히 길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아빠가 진짜 많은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그죠? <laughs> 근데 그 대부분이 이제 몸 개그에 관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네.
아빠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만 보면 까르발류가 웃기는 작가인가? 어, 이럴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그 다음 해인가? 이네스 실바를 또 만났더니 이번엔 또 전혀 다른 스타일의 까르발류 작품을 보여주는 거죠.
네.
그게 바로 이제 잠자는 할머니였어요.
네. 할머니. 네.
네, 잠자는 할머니는 로베르토 파르메지아니라는 어, 시인이자 교육운동가 어, 의 시를 가지고 만든 작품인데요.
음. 네.
이 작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네스 실바가 그 Portuguese English로 예, 이 통역해서 읽어줬는데 듣다 울었잖아요, 제가.
음. 네. 네.
왈칵.
음.
예. 뭐 이 작품도 뭐 처음 장면만 읽어드릴게요.
네.
우리 할머니는 잠만 자요. 우리 할머니는 온종일 잠만 자요. 우리 할머니는 한 달째 온종일 잠만 자요.
음.
사실 여기까지만 읽어도 왠지 눈물 날 것 같은 그런 거 있어요.
네.
있는데 다음 페이지부터 쭉 이 서사를 따라가면 네, 어, 뭉클한 면이 있죠.
음.
그러니까 치매에 걸려서 잠만 자는 어, 할머니, 예, 할머니를 소재로 하고 있는 이 잠자는 할머니의 그림을 보면 어, 굉장히 심각한 주제를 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캐릭터들은 유머러스하고, 예, 그 유머와 죽음을 앞둔 할머니에 대한 슬픔과 이것이 아주 기막힌, 예, 조화를 이루면서 어, 감동을 전하는 작품이 바로, 어, 바로 잠자는 할머니였거든요.
네. 음. 네. 음. 잘. 네. 음. 네.
까르발류가 슬픔도 유머로 승화시켜서 어, 담아낼 줄 아는 연륜 있는 작가가 아니었으면 이 작품은 그렇게 큰 감동을 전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음. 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팔년 개띠, 어, 괜히 나이 먹은 게 아니구나.
네.
어, 그런 것을 한 번 더 확인해 줬던 작품이 바로 잠자는 할머니였어요.
음. 네. 잠자는 할머니. 네.
네. 이렇게 그 까르발류의 작품을 제가 계속 한국에 소개하고 출간하고 있는 와중에 중간에 이제 이네스 실바가 그 다리가 돼서 한국에 이룰이라는 작가가 있는데 뭐 베르토시랑 작업해서 뭐 그 책들이 많이 수출되고 있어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어 까르발류한테 했나 봐요.
음. 네. 음.
그래서 까르발류가 이룰이 보고 나한테도 글을 하나 달라 그래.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어 제가 써서 준 이야기가 바로 지각대장 샘이고요.
어.
그래서 지각대장 샘을 까르발류하고 작업을 하게 됐는데 어, 제가 답답해서 죽을 뻔했어요.
네. <laughs> 어떤 이유로?
<laughs> 아, 왜냐하면은 이제 저는 이야기 원작자일 뿐이잖아요.
네.
그림책은 순수하게 저는 그림책 작가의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이 까르발류하고 작업을 할 때도 저는 편집자로서 작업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콘티 만들 때 네 마음대로 해라. 이건 네 그림책이다.
음.
내 원작을 뭐 좀 각색해도 좋고 얼마든지 상상력을 발휘해도 좋으니까 어, 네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어, 전달을 했는데 좀 이야기에 충실하려는 어, 태도를 가지고 작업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 이야기 그대로를 어, 그냥 자기 캐릭터를 통해서 어, 아주 정직하게 풀어낸 어, 콘티가 와서 혹시 이 친구가 나하고 작업하는 게 불편하나?
네. 음. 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더 자유롭게 해도 돼.
음.
이렇게 얘기했는데 백 번 얘기해도 어, 자기는 그냥 <laughs> 이게 좋대요.
음.
그래서 결국 까르발류가 담아낸 캐릭터가 여기 보면 이제 계속 쫓아다니는 생쥐 캐릭터가 있거든요.
네.
어, 그거 하나 어, 아주 소심하게 어, 자기 캐릭터로 <laughs> 담아서 표현했어요.
음. 네. 음.
하지만 어, 여기 나오는 많은 장면들이 넘기면서 이렇게 웃음이 빵 터지는, 음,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배를 달랑 뒤집고 누워있는 사자의 모습이라든지 뭐 서핑하는 선, 선생님의 모습이라든지 어, 굉장히 재밌는 장면들, 그걸 시각적으로 어, 성취해낸 건 어, 까르발류의 몫이다 어, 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네. 네. 음. 네.
자신만의 캐릭터로 어, 어떤 한 획을 그은 예, 포르투갈을 대표하는 작가이자 세계적인 작가 어, 까르발류하고 함께 작업한 걸 굉장히 영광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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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까르발류 작가님 작품을 사실 잠자는 할머니부터 접했어요.
음. 아, 그러셔요? 네.
근데 저도 잠자는 할머니를 보고 굉장히 울컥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감동을 주는 작가님으로만 알고 시작을 했는데 또 지각대장 쌤이나 아빠 아빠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세요를 보면서 아, 이런 유머까지 구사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를 알았어가지고 더 많은 책이 한국에서 출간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작가님이어서 네, 오, 오늘 이야기가 저는 더 재밌게 느껴졌어요.
네. 음. 음흠. 음흠. 음. 음. 어, 그렇군요. 음, 네.
네.
그리고 주앙 바즈 드 카르발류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뒤늦게 페이스북 시작을 하셨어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카르발류가 요즘 올리는 작업들 보면은 어, 굉장히 신선한 이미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카르발류하고 한 번 더 작업을 할까?
네.
뭐 이런 생각을 어, 살짝 들게 만드는 새로운 작품, 새로운 이미지, 어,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에스비엔에스에서 어, 찾아보시고 팔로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카르발류의 다음 작품 또 기대하면서 이 작가가 궁금하다.
네. 네. 네.
네, 오늘의 작가는
까르발류.
<laughs> 네, 주앙 바즈 드 카르발류였습니다.
<laughs> 이름이 너무 길어요. 네. 네.
카르발류 작가의 지각대장쌤, 잠자는 할머니, 아빠 아빠 재밌는 이야기 해주세요. 어, 아직 못 보신 분이 있다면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